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피디님, 그 접는 거요?
네, 댓글에 어떤 분이 선수 출신 분들이 접는 페인팅을 하면 정말 슛하는 것처럼 깜짝 놀랄 정도로.
네. 네. 아, 슈팅 액션, 크로스 올리는 액션. 한참 초창기 영상에 가장 기본적인 거, 요거 하나 둘 하나 둘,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용어 써도 되나? 저 축구할 때 찍재기라고, 찍재기 찍재기라고 하고, 접기라기보단 이게 찍찍이라고 저 연배 비슷하신 분은 야, 저거를 오랜만에 듣네 이렇게 하실 거예요, 분명히.
그게 뭐예요?
찍찍이, 찍재기. 이렇게 뛰어갈 때도 있고 접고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정말 때릴 것 같이 하면서 접고 하고 다음 동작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거지. 이거는 뭐 퍼포먼스보단 설명으로 말씀드리는데, 일단은 이거예요. 내가 슈팅을 할 거예요. 슈팅을 하는 상황이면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뛰어갈 때도 있고 접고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액션까지 넣으라는 이유가 다 이런 거예요. 지금 내가 슈팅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밀어놓고 보고선 접고 가고 그 다음 슈팅. 대부분 슈팅 하실 때 보면은 이 팔을 많이 액션 들어갈 거예요. 자, 1번 이거라. 아, 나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어색하냐. 요거랑 두 번째죠. 그러니까 왼발도 갈 때도 정말 때린다고. 정말 때린다고. 액션. 나 액션. 액션. 요런 거.
약간 느낌이 나 접을 거야 라는 마음이 아니라 나 때릴 거야.
나 때릴 거야죠. 접을 거야 보다는 밀어놓고 슈팅 접는 거죠. 이렇게. 아, 때릴 것 같았어요? 이거 우리가 기본으로 디딤발이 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 상황에 따라서 멀어질 수는 있는데 이러면은 못 접죠? 가서 채 놓고 이렇게 놓고 접고 또 놓고 다시 놓고 또 놓고 이 연습을 하시면 돼요. 정말 때릴 것 같이 하면서 접고. 말씀드렸듯이 정말 날 때릴 거야, 정말 때린 것처럼 액션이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접어놓고 중심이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디딤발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밸런스를 잡으려면 잘 잡아줘야 되는 거죠. 하고 다음 동작 이렇게, 다음 동작 또 때린 척 접고 다음 동작. 길게 접을 때도 있고 길게 좀 빨리 가든가. 이 두 번째 동작이 세컨 터치가 돼야 완벽한 접는 게 되는 거죠. 아침 또 선수들이 몇 명 와서 버틀라 여기 수비 100%로 해야 돼.
이렇게 때리는 거지.